이게 세상은 이게 모습이라. 내 걸 챙기는 모습. 내, 내 재주가 있으면 내 재주를 갖다 뽐내고 자랑하는 지금 욕심만 있는 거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한 사람도 노력해서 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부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비티에스도 예외 아니에요. 비티에스 전에 빅뱅도 있었고 엄청나게 많지 않았나요? 대한민국 스타들이. 그 스타들이 전부 어떻게 내려왔어요? 굉장히 외롭고 힘들어가지고 비참하게 전부 다 어떻게 술에 빠지고 마약에 빠지고 여자에 빠져가지고 이상한 좀 방에 흘러가지고 전부 다 자연이 흔들었을 때 전부 다 흔들려가 전부 다 제자리에 다 돌아온 거예요. 그럼 그래 돌아왔는데 비티에스가 아무리 국제적으로 인기를 얻고 하더라도 그, 그, 그 비티에스 예외예요. 네가 한 사람을 갖다 이렇게 한 게 없으면 네가 가진 에너지 전부 다 경제는 전부 다 사람들한테 다 뺏은 거기 때문에 다 거두어들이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거두어들이는 작업 들어가는 거예요. 예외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래서 인성교육을 안 받고 자연의 원리를 모르면요, 절대 내가 하는 행동이 사람을 늘 이롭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를 위해 사는 거지 절대 남을 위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사람도 네가 남을 위해서 산 적이 없기 때문에 니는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다. 만약에 네가 한 사람을 이롭게 만들었다면 그 사람한테 존중을 받는다면 너 자연은 절대 너를 내리는 법이 없어요. 천만 명 있더라도 천만 명 중에 한 명이 갖다 이롭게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네가 도움을 준 게 있다면 자연은 절대 안 내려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그만이 중요한 거라.
근데 이제 이게 질량으로 봤을 때 한 사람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수준의 한 사- 그러니까 마- 말이 한 사, 대표로 한 사람이지 그 내가 이롭게 한 그 수준의 한 사람이라면 그 질량에 있는 수준에 있는 그 열 사람, 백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한 사람인 거지.
어, 그렇죠. 한 사람부터 시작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이제부터 시작이라 이제. 그럼 자연은 두고 보게 되는 거죠.
예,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한 사람을 갖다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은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영혼 신들을 전부 다 해탈시켰기 때문에 엄청나게 대단한 거죠.
한 사람이. 예, 예. 음.
근데 인류에는 한 사람도 이렇게 만든 게 없기 때문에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지금 해탈을 못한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사람 갖다 인생을 갖다가 존중받는 인생을 살도록 내가 좌표를 정확하게 놔줬다면 이 사람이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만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해탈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작이에요. 그러면 지금 아미 팬들부터 해가지고 한 십만 명, 백만 명 있는데 이 사람을 전부 다 내 이롭게 만들었다. 삶을 사람들한테 존중받는 인생을 살도록 만들었으면요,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전부 다 승부를 해탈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자체도 뭐냐면 엄청난 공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을 이렇게 한다는 것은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 신들까지 전부 다, 다 해탈시킨다니까. 근데 그 공덕이 작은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인류에 이런 사람이 아직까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만든 적이 있다라면 너는 절대 네 자리에서 내려와서 어려움을 겪는 법이 자연에는 없는 거죠. 근데 왜 지금 어려움 겪고 내가 내려올 수밖에 없느냐? 한 사람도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사람을 이렇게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니는 그 자리에서 내려놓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야 돼. 근데 사람들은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스타들이 있으면 이 스타들이 엄청나게 국제적으로 전부 다 이름을 날려가지고 대한민국을 빛냈다 했는데 대한민국을 빛낸 게 아니고 엄청나게 어떻게 이 지구촌을 갖다 사회를 갖다 어렵게 만들었다. 왜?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시간과 경비를 다 까먹게 만들어가지고 그, 그거만큼 어떻게 돼? 내 인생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뭣도 모르고 뭐, 뭐 앞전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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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서트 한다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있는 중에도 나오나 콘서트 때 엄청나게 지금 콘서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내 돈 벌라고, 내 거 챙기려고, 내 잘 살라고, 지금 누구 있는 거 지금 빼들어가 내 먹고 잘 살라고, 그러려고 지금 콘서트 하는 거지. 이 어려운 시기에 국민들을 위해서 진짜 용기와 희망을 주는 그런 콘서트 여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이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했어요, 나한테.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비티에스 콘서트가 다 이제 이해관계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비티에스도 뭔가 자기의 그런 어떤 뭐 계산이 있었을 거고, 부산시는 뭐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도 목적이 있는 그런 거고, 그렇게 이제 이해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행사지만, 그러나 그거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모인 만큼 사회를 어렵게 만든 거예요. 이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방해를 시킨다는 거라니까.
예, 예, 예.
이 원리를 설명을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꾸 말씀, 말씀 듣다 보니까 그 생각도 좀 드는 게, 어, 일단은 그 공연이 이루어지는 그게 어, 의도가 순수하지 못했다. <laughs> 그러니까 순수하지 못한 의도로부터 시작하니까, 목적이 순수하지 못하니까, 어, 어차피 그 영향력도 순수할 수, 순수할 수가 없고, 그런 어떤 계산이 다 깔린 그런 에너지만이 나왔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아, 부산시는 부산시대로 내 거 챙기게 하고, 팬들은 팬들은 내 거 챙기게 하고, 내가 외롭고 힘드니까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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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예.
내가 내 할 일 있는 사람이 그거 가서 앉아있으면 절대 안 하거든. 시간 절대 그렇게 안 보내죠. 근데 내 할 일이 없기 때문에 헤매고 있는 중에 그쪽으로 자꾸 기어가는 거예요. 콘서트에다가. 그럼 자꾸 이런 거지. 그럼 비티에스는 뭐 안 헤매고 있어요. 똑같이 외롭고 힘들고 지금 헤매고 있는 중이니까 주파수가 정확하게 맞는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한마디 지금 잔치가 열리고 있는데, 이걸 갖다 사람들이 비티에스가 국제사회를 갖다 빛나게 만들고 부산시를 빛나게 만들고 대한민국을 빛나게 만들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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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병역을 면제를 시켜야 된다. 그런 법은 자연에 없는 거죠. 왜 한 사람도 이렇게 만든 적이 없고 니네 사회를 갖다 어렵게 만들었다. 어떻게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어도 이 사람들이 지금 다 시간을 다 까먹게 만들었다. 시간만큼 중요한 게 없는 거거든요. 근데 시간을 전부 다 소비하게 만들었어. 어떤 팬들은요, 아직까지 전부 다 어떤 스타를 좋아해가지고 지금 삼십 년 동안 전부 다 뭐 콘서트 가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서 못 벗어난다니까. 한번 빠져버리면 못 헤어나는 거예요. 왜? 좀 더 같이 헤매고 있는 중이거든. 헤매면 거기서 맨날 홀적거리다 내 인생을 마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삼십 년 콘서트 따라다니다 내 인생을 마감하면 내 인생을 산 거예요. 너는 한 번도 내 인생을 산 적이 없다. 그런데 내가 스타들 갖다가 내가 높이 쳐줄까요? 어? 네가 춤추고 노래 잘하고 사람들한테 막 스타적으로 막 국제적으로 빛난다 해가지고 그게 진짜 빛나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이 사회와 이 지구촌을 갖다 전부 다 어렵게 만든다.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전부 다 사람들을 계속 헤매게 만들고 시간과 경비를 정확하게 낭비하게 만들었으니까 그 책임은 저 사람들이 어려워진 만큼 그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전부 다 너를 치는지 너는 왜 모르냐 이거지. 자연은요, 내가 저 사람한테 빼들게 있고 시간을 낭비한 게 있고 경비를 낭비한 게 있고 전부 다 내가 어렵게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었다면요, 그 책임이 전부 다 어디로 냐면 부메랑이 돼가 정확하게 나를 갖다 치게끔 되어 있는 게 자연의 원칙이에요. 내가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 이름이 전부 다 내 공적으로 다 들어와요. 전부 다, 다 해달돼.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내 기분 나쁘게 만들었다. 이 사람이 인생을 바르게 살지 못하게 내가 방해를 한 게 있다 그러면 그 방해한 것 때문에 정확하게 그 에너지가 나 뭉쳐가지고 내를 정확하게 치게끔 돼 있는 거죠. 그럼 비티에스 전 세계적으로 좀 수백만 명이 있다 한다면 팬들이, 이 팬들이 전부 다 시간과 경비를 낭비하게 있다 그러면 그게 전부 다 어디로 다 돌아오는 거예요? 전부 다 이 사람 시간을 전부 다 까먹게 만들기 때문에 전부 다 비티에스 그 에너지를 다 받게끔 다 돼 있다. 그러면 내가 힘들어 안 힘들어요? 엄청나게 힘든 거죠. 그 에너지를 받았으면 그 사람들 전부 다 어떻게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지고 그 사람들 전부 다 존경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한 사람도 그렇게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내가 어려운 만큼 또는 내 팬들이 어려운 만큼 그 에너지를 정확하게 어떻게 서로가 다 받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 그거를 생각을 안 해. 우선 콘서트 해가지고 막 인기 있고 막 재주 뽐내고 돈을 갖다가 엄청나게 벌어들이면 아, 난 남들보다 더 똥땅이 누리면서 엄청나게 좋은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이 어려워진 만큼 니를 갖다 친다는 것도 너는 왜 모르냐 이거지. 전부 다 상대성이 원리예요. 내가 저 사람 이롭게 했으면 나도 분명히 이루어져. 내가 저 사람을 갖다 한 뜸이라도 어렵게 만들었다면 그 어려움도 내가 전부 다, 다 겪게 돼 있어요. 어떻게? 내가 살아가면서 다 겪는 거예요. 옛날에는 지옥이 있어가지고 지옥에서 다 뭐 죽어서 지옥 가서 다 겪는다 하지만 지금은 지옥이 없거든. 그래서 어디서 겪는 거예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잘못한 죄값이 있다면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살아가면서 전부 다, 다 받게끔 돼 있는 거예요. 옛날처럼 죽어서 뭐 받고 이런 거 없다니까. 그죠? 그런데 지금 내가 얼마만큼 좀 어려운 내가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비티에스를 보고 다른 스타들을 보고 어? 인기 많은 뭐 배우들을 보고 내가 이 사람들 갖다 내가 와 할까요? 나는 아는데. 얼마나 어려워진지 정확하게 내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유튜브 한번 봐봐요. 지금 스타들이 말년에 지금 어떻게 비참하게 외롭게 힘들게 생을 마감하는지. 한 사람도 좀 더 뭐 우아하게 생을 마감한 사람이 있던가요? 전부 다 암이 걸렸네, 뭐 교통사고 났네, 뭐 자식이 죽었네, 뭐 오만 걸로 해가지고 전부 다 공부를 다 시키는 거야.
그래서 비티에스가 일어서려고 하면 이런 인성 교육을 안 받고서는 절대 내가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군대 갔다 온다고 달라지면 시간만 그냥 보내는 거지 달라질 게 없어요. 근데 사람들 뭐냐면 군대 갔다 오면 어떤 뭐 전환점이 생겨가지고 다시 뭐 팀이 뭉쳐가지고 다시 국제적으로 활동한다 이런 희망을 꾸고 있는데 절대 그렇게 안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 군대 가면 두 사람 뒤에도 군대 가야 되잖아요. 다 군대 가면 다 뿔뿔 흩어지고 에너지 다 분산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뭉쳐있을 때 그게 힘을 발휘하는 거지, 에너지가 산산이 다 흩어지면 그때부터 힘을 못 쓰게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안에 이런 인성 교육을 알아가지고 내 영혼의 신령을 잘 갖추게 되면은 내가 군대 제대하고 났을 때 전부 다 팀이 힘, 합치죠. 자연히 힘을 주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절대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비티에스는 기회는 있다.
어, 기회는 있죠.
군대 시간 동안 사람들은 이천이십오 년을 기다릴 거고 어쨌든 군대에서 <laughs> 정말
어, 군대에서 멘토와 스승을 안 만난다면 너는 희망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되는 거고.
어, 희망이 없는 거죠.
음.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인류에 없다 이 말이죠. 그죠? 대한민국 누가 정치적 지도자 이런 말 해줬어요. 비티에스한테 딱 가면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 말이죠. 이런 말 해주는 스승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전부 다 막 그냥 영웅이라고 받들고 있고, 막 받들어가지고 내가 어디 덕볼 거 없는 거 요것만 지금 보고 있는 중이지, 그 사람들이 어려워진 거는 모르는 거지.